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과 이관섭 대통령실 국정기획수석과의 문자메시지 파문이 일파만파 커지면서 이 파문이 과연 윤석열을 끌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느냐는 것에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오늘 출근길에 이 같은 문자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문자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감사원은 소속은 대통령 소속으로 돼 있다. 하지만 업무는 대통령실에서 관여할 수 없도록 헌법과 법률에 돼 있고 무슨 문자가 나왔다는 것은 저는 정확하게 파악은 해보겠습니다만은 제가 어제 기사를 얼핏 보기에는 뭐 그것도 하나의 정부의 구성이기 때문에 아마 보도에 나온 업무와 관련해 가지고 그 어떤 문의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 하여튼 뭐 감사원 업무에 대해서는 관여하는 것이 법에도 안 맞고 그리고 그런 무리를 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한다. 어차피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이라는 것은 철저한 감사를 위해 보장되는 장치이기 때문에 거기에 굳이 이런 거에 관여할 만큼 시간적 여유도 저는 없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본인이 하는 말인데도 정리도 안 되고 논리도 없고 정말 싼티나는 답변답습니다. 윤석열은 분명히 어떤 문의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 그건 법에도 맞지 않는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법에 맞지 않은 일을 저질렀으니 그에 응당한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아야지요. 그리고 윤석열은 그런 거에 관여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죠. 김건희도 똑같은 말을 한 바 있습니다. 김건희 역시도 줄리를 하고 싶어도 할 시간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한 바 있는데 역시 부부는 닮는 듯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으로 생각한다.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없으면 없는 것이지 생각한다라는 것은 생각 따로 행동 따로라는 소리 아닙니까? 윤석열이 얼버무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거 뭔가 있구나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민주당은 현재 이 사건을 반헌법적 국정농단으로 규정을 하고 전방위 압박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의 법사위 소속 일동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감사원을 대통령실의 부속실로 전락시킨 유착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 윤석열은 감사원을 독립운영 헌법기관이라고 했지만 헌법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현실을 목격한 이 국민의 귀에는 유착운영 부속기관으로 들릴 따름이라고 꼬집으면서 이 수석이 질의했다면 이는 응당 헌정질서 문란이었다. 또라는 문구가 담긴 것에 대해서는 이는 국정기획수석이 감사원의 언론 대응에 대해서 수차례 보고받았음을 의미한다. 감사원이 대통령실 하명에 따라 움직였음을 보여주는 핵심 증거다. 감사원 사무총장 자리는 기자들이 잘 오지 않는 자리라 정말 무심코 하던 대로 문자 교환하다가 적발된 것으로 보인다. 이례적이라고 보이지 않는다. 이에 즉각 유 사무총장 해임 요구하고 구속수사를 촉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 역시도 감사원은 대통령실이 지시한 모든 정치감사를 즉각 중단하기 바란다면서 정권의 돌격대, 검찰 이중대로 전락한 감사원 좌시하지 않겠다. 정권의 사냥개를 자처한 감사원이 누구의 지시로 정치감사, 청부감사에 나섰는지 그 실체가 분명해졌다면서 최재해 감사원장과 유병호 사무총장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자, 현재 민주당 이 사건을 이번 주 내로 공수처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해서 전전 정부가 어떠한 전철을 밟았는지 우리 국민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전철을 밟기를 원합니다. 박홍근 원내대표는 이어서 윤석열차 논란에 대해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 고등학생 스케치북 검열까지 나섰다. 표현의 자유, 창작의 자유를 위해 정부 허락이라도 받으란 말이냐라고 반문을 했고, 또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실 이전 비용을 부처와 지방정부에 떠넘기고 있다. 윤석열 정부의 삥 뜯기에 어안이 벙벙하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나라인지 지들 구멍가게인지 이거 개념을 상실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디 그뿐입니까? 어제 미사일 사격 중 오발 사건 또 어떻습니까? 사고 발생 후 7시간이 지나도록 엠바고 명목으로 언론 보도를 틀어쥐고 하물며 기사 삭제까지 요청한 일도 알려졌습니다. 민주당 황명선 대변인의 브리핑에 따르면 지난 4일 민가와 고작 700m 떨어진 곳에 낙탄 사고가 발생을 했다. 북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대응 사격에서 발생한 이 낙탄 사고는 군 대응 능력에 의문을 갖게 한다. 더욱이 군은 대통령에게 낙탄 사고를 즉각 보고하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보안상 엠바고 명목으로 보도를 막고 기사 삭제까지 요청을 했다. 민간인 피해가 날 수 있는 위험천만한 사고를 숨긴 것 때문에 국민은 7시간 동안 불안에 떨어야 했다. 이번 사건은 윤석열 정부 무능이 군에까지 만연된 게 아닌지 의문스럽게 한다. 외교 실패도 부족해 안보 실패까지 발생해서는 안 된다. 군과 정부는 철통 같은 안보 태세로 국민이 안심할 수 있게 하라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미사일이 민간인 700m 거리에서 폭발했으면 이거 재난사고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왜 엠바고를 겁니까? 주민들은 행여나 전쟁 난 것은 아닌지 불안에 떨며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핑곗거리 찾으려고 엠바고나 걸어두는 것이 바로 윤석열 정부의 수준인 것입니다. 사고가 났으면 주민들 대피명령 내리고 신속 대응해서 국민의 안전을 먼저 챙기는 것이 국가의 첫 번째 임무인데 그런 첫 번째 임무마저도 해내지 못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인 것입니다. 그러니 지지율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NBS 여론조사 발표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잘하고 있다는 응답 29%, 잘 못하고 있다는 응답 65% 조사가 됐습니다. NBS 조사에서는 두 달 만에 다시 30% 밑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아직도 29%씩이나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다는 것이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또한 윤석열 욕설 논란에 대해서 사과해야 한다는 응답 70% 조사가 됐고, MBC에 압박성 공문을 보내 보도 경위를 해명하라고 요구한 데 대해서 언론을 탄압하는 과도한 대응이다 59%, 사실관계를 확인하진 언론의 왜곡이다 라는 응답 28% 나타났습니다. 저 28, 9% 진실 여부와 관계없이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상식 비상식 상관없이 그냥 윤석열이 하는 짓은 다 정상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국정감사 기간인데 전투적인 야당의 모습 온데간데 없습니다. 확실한 한방 훅 보낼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더 분발해 주셔야 할 듯한데 오늘 이재명 대표가 국방위 감사에서 한미일 대잠수함 훈련이 진행된 장소를 지적하면서 일본 자위대와 특히 독도 근해에서 합동연합훈련을 하게 되면 자위대를 정식 일본 군대로 인정하는 거 아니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일 군사동맹은 단순한 문제 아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경제 침탈까지 하는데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자위대를 정식 군대로 인정하는 근거가 될 수 있는 훈련을 독도 근처에서 하는가. 이런 게 바로 굴욕 외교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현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보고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일본을 군대로 인정하는 자들, 저는 그들이 곧 매국 집단이자 이 나라를 망치는 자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